다 함께 찬송가 88장 내 진정 사모하는 찬송가 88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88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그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에게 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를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6장 14절부터 30절의 말씀입니다. 욥기 6장 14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살같이 지나가누나 얼음이 녹으면 물이 검어지며 눈이 그 속에 감추어질지라도 따뜻하면 마르고 더우면 그 자리에서 아주 없어지나니 대상들은 그들의 깃을 벗어나서 삭막한 들에 들어가 멸망하느니라. 데마의 떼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스바의 행인들도 그것을 사모하다가 거기 와서는 바라던 것을 부끄러워하고 낙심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내가 언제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했더냐? 나를 위하여 너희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하더냐? 내가 언제 말하기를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폭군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너희는 고아를 제비 뽑으며 너희 친구를 팔아 넘기는구나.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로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말라. 아직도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내 혀에 어찌 불의한 것이 있으랴? 내 미각이 어찌 속임을 분간하지 못하랴. 아멘.
네, 오늘 이 새벽에 또 우리에게 주시는 욥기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욥의 실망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욥은 하나님이 자신의 생명을 거두어 가시는 것 외에는 소망이 없다고 탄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제발 제 생명을 거두어 달라고, 이제 육체도 자기가 이제 움직이기 힘들 정도 쇠약해진 상태고 정신도 다 쇠약해진 상태여서 자기의 입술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그런 원망 섞인 이야기를 할까봐 그렇게 탄식을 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은 욥의 친구 엘리바스는 욥을 향해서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키라 라고 권고했습니다. 이런 욥의 친구들의 태도와 권면에 욥은 어떻게 하느냐? 몹시 괴로워하면서 자신의 실망스러운 마음을 오늘 보면은 친구들에게 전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선 14절에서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서운한 마음을 이제 욥이 표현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진정한 친구라면 내가 부족한 그런 모습을 보일지라도 나를 위로하고 동정하는 마음을 가져주는 것이 진정한 친구입니다. 그러나 이 욥을 향한 엘리바스의 가르침은 동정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훈계와 책망뿐이었어요. 너가 되돌아봐라. 너의 그 잘못된 것이 있지 않겠느냐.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보다 의롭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너가 부지 중에 분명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것이 있을 것이다. 그로 인해 너에게 이런 모든 것이 일어난 것이다 라며 훈계하고 책망했습니다. 그런 욥은 이 자신들을 찾아온 친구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내 형제라고 그렇게 말을 하면서 정말 개울처럼 변덕스러운 너희들이구나 라고 욥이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개울은 이 와디라는 것을 말합니다. 와디는 비가 오면은 이렇게 물이 확 불어났다가도 비가 그치면 그 가운데 물이 고여 있는 것이 아니라 비가 그치면 금세 말라버리는 그런 개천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물을 얻기를 바라는 사람들은 그곳에서 물을 얻을 수가 없죠. 그래서 그곳에 가면은 낙심할 뿐입니다. 이 욥의 친구들은 욥의 상황에 따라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물이 필요할 때 물을 구할 수 없는 와디처럼 그 욥의 친구들은 욥이 고난당할 때 전혀 의지할 수 없는 그런 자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욥은 그들이 두려운 일을 보고 겁을 내고 있다. 너희들이 나의 이 모습을 보고 겁을 내고 있다. 재산이 한순간에 날아가 버린 것, 모든 자녀를 잃어버린 것, 이런 악성 종기에 걸린 것, 이런 일들을 보고 나의 모습을 보고 겁을 내고 있구나 라고 욥이 친구들에게 책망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욥의 고난을 보고 자신들도 해를 입지 않을까, 친구들이 걱정하고 있는 그 마음을 욥이 지적한 것입니다. 욥은 친구들에게 물질적 도움 너희들에게 바라지 않는다. 내가 이렇게 어렵게 됐지만 너희들의 물질적 도움 바라지 않는다. 너희들의 희생을 바라지 않는다 라고 오늘 말씀을 보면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은 욥이 실망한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다른 사람의 아픔, 고통, 그것을 감당할 만한 힘과 능력이 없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힘든 사람이 있다고 해도 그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의 힘듦과 고통을 다 짊어질 수 없기 때문에, 대신 짊어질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의지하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에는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 사람이 나를 도와주겠지. 저 사람이 나를 살려주겠지. 어떻게 다 도와주고 어떻게 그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까? 사람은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사람 사귐은 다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음의 주인이 되는 이 성도, 우리들은 우리들의 사귐에는 서로를 향한 동정과 그런 마음의 위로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서로에게 다가갈 수 있어야 됩니다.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긍휼한 마음으로 우리가 서로에게 다가가는 귀한 하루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또 24절에서 30절의 말씀은 이제 매정한 친구들 그 관한 내용입니다. 이 욥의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은 마치 욥이 힘들어하고 상처 입었는데 그 욥의 상처에 소금을 뿌리듯이, 상처에 소금을 뿌리면 얼마나 더 고통스럽습니까? 따갑고. 그리고 욥을 완전 죄인 취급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지식과 지혜를 자랑하면서 전혀 사실이 아닌 것으로 욥을 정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욥이 오늘 고통을 받는 것, 욥은 의인이었어요. 이 친구들보다 하나님 앞에 더 깨끗했고 더 정직했고 하나님을 더욱더 따라가고자 했던 자가 욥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실을 모른 채 그냥 욥을 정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친구들의 그런 태도가 너무나도 고통스러웠던 욥은 너희들이 나를 이렇게 책망하는데 책망하는 근거가 도대체 무엇인지 나에게 한번 정확하게 말해보라 라고 욥이 친구들에게 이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욥이 보기에는 이 자신의 상황만을 바라보고 이 친구들이 죄인으로 규정하고 지금 자신을 꾸짖고 자신이 이 낭망한 마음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너무나도 힘들어하고 있는 마음에 내뱉는 그 한숨과 탄식에서 다 이 친구들이 무엇을 잡느냐, 말꼬투리를 잡아서 책망하고 있다. 욥을 책망하고 있다. 너무나도 힘들어서 그냥 한탄하고 있는 그 소리를 가지고 꼬투리를 잡아 이 욥을 책망하고 있는 그 모습에 더 힘들어하는 것입니다. 그 욥의 친구들이 마치 어떻게 하느냐, 고아를 차지하려는 자, 친구를 팔아넘기려는 자와 같다며 이 욥이 친구들을 향해서 지금 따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너희들이 한번 고개를 나에게 돌려봐라. 나를 좀 쳐다보면서 말해라. 욥의 친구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 온몸에 종기가 나서 고통 가운데 절규하고 있는 이 욥을 지금까지 쳐다보지도 않고 있었던 거예요. 너무나도 끔찍한 모습이기 때문에 그 상황을 쳐다보지도 않고 지금 자기들이 마음껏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욥이 한번 너희들이 나를 제대로 쳐다보고 그렇게 한번 말을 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인을 긍휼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그 마음, 그 예수님의 눈빛은 어떤 눈빛일까요? 그 사람을 향해서 한원의 위로와 은혜의 눈빛일 것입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이 베드로, 그 베드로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눈빛은 어떤 눈빛이었을까요? 정죄의 눈빛이 아닙니다. 판단의 눈빛이 아닙니다. 용서와 사랑과 긍휼의 눈빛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 욥기의 말씀에 있는 이 욥의 친구들은 욥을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말과 태도로 그냥 한 것은 욥을 정죄한 것뿐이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날 봐달라고 소리칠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십자가에서 죄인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을 향할 때 우리는 참된 위로와 소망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욥을 찾아온 친구들에게 위로와 동정을 욥은 바랬지만 그 친구들의 태도를 보면은 훈계, 책망, 그리고 외면뿐이었습니다.
이 상대방의 처지와 마음을 진심으로 헤아리지 못하고 내뱉는 말, 그 말이 아무리 옳은 말이라고 해도 사람을 살리는 말이 아니라 결국에는 죽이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정죄하거나 판단하는 말이 아니라 우리는 오늘 이해하고 공감하고 위로하는, 그리고 격려하는 이런 말들을 통해서 우리 주변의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그들의 생명을 주님께 인도하는 오늘도 성도다운 삶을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 우리에게 욥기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욥기의 말씀, 옳은 말이 있죠. 바른 말이 있습니다. 입 바른 말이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가지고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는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그냥 그들을 위해 침묵하고 바라봐주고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렇게 나아가는, 공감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오늘 욥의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저 사람들이 죄를 저질러서 그래. 죄를 저질러서 저렇게 물질적 어려움을 당하는 거야. 죄를 저질러서 질병을 당하는 거야. 죄를 저질러서 가족 간에 이런 생명을 빼앗기는 일들이 생긴 거야. 그렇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죄가 없는 사람도 고난당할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이 시대 가운데 어려워진 사람들, 힘들어하고 있는 이들을 위해서 오늘도 그들을 이해하고 공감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불쌍히 여기세요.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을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으로 바라보며 그렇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오늘도 하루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주 앞에 아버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욥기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시대 너무나도 어려운 시대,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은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욥기의 말씀을 통해서 죄의 결과로 아버지 이런 질병과 물질의 어려움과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지만 또 의인도 아무런 죄가 없는 자들도 고난을 받을 수 있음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게 고통당하는 자들이 너무나도 삶이 무기력해지고 너무나도 자신의 힘으로 감당하지 못해서 탄식의 소리를 쏟아놓을 때 입 바른 소리 한다고, 우리가 옳은 말 한다고, 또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들이댄다고 그것이 그들에게 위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상처가 된다는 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그 영혼을 위해서 침묵하며 기도하며 공감하며 이해하며 바라봐주며 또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주님의 마음, 그 마음으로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제자다운 삶, 또 바른 성도다운 삶을 통해서 이 세상의 수많은 영혼들이 우리의 그 아름다운 삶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을 믿게 되어지는 더 놀라운 은혜의 통로가 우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수록 추워지는 시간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아버지, 우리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 주변에 굶주린 자들, 궁핍한 자들, 아버지 우리가 또 구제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온전히 맡깁니다. 주님 모든 것을 주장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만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고 오늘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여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주여 아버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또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주님께서 말씀해 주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들의 똑바로 그들을 쳐다보지도 못하며 그들의 고통은 바라보지도 못한 채 우리도 이 욥의 친구들처럼 고난 가운데 있는 이들을 정죄하며 나아갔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이런 잘못을 주님 용서하시고 아버지 의인도 고난받을 수 있음을 기억하며 그 고난을 받는 사람이 내가 될 수도 있음을 기억하며 아버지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어려워진 이들을 아버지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입 바른 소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공감하고 이해하고 바라보고 기도하고 침묵하고 아버지 그들을 위해서 아버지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추워지는 계절 속에 많은 이들 힘들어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굶주린 자들, 아버지 하나님 추운 겨울을 보내야 하는 이들을 아버지 우리가 돌보게 하시고 구제하게 하시고 아버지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또 나누어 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아버지 놀라운 일들, 아름다운 일들을 아버지 이 땅에 세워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있습니다. 하나님, 간구하는 기도에 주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놀라우신 하나님, 또 이 시간 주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여호와 하나님, 살아계신 주님, 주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우리의 앞길을 인도할 수 없고 사람이 우리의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오로지 주님만이 우리의 문제와 우리의 모든 상처와 아픔, 우리의 육체의 질병도 주님만이 치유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살아계신 주님을 오늘도 의지하며 바라보며